저기 주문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저 갈비 둘이랑요, 양념 도미뱃살 둘 일단 부탁드릴게요.
내가 지금 자기야.
어?
먹고 있어?
어, 나 먹고 있어.
먹고 있지?
근데 나는 자기 어떻게 그렇게 선택이 빨라? 장어. 아, 임나라 씨, 장어 먹는다 오늘. <clears throat> 자기야, 나 장어 먹어.
너무 맛있어. 장어 왜 먹는데?
장어 먹는다니까.
왜 먹는데? 쓸데도 없으면서. <laughs>
연애하는 남자가 어떻게 사는지 한번 봐봐.
요즘 MZ 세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너무 난 초밥 지금 오늘 너무 먹고 싶은데.
오늘 회만 나오네.
주문을 좀 많이 해놔야겠다.
그 좋아하는 것들을 미리 좀 주문을 많이 해놔야 될 것 같아. 저 묵은지 참치 5접시랑요. 연어 대뱃살 3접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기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괜찮지?
취향을 다 알고 있으니까.
맞아요. 저 대신.
9년 연애하니까.
이걸 지금 나라님 거를
네, 대신 주문해주는
제 거 시켜주고 저는 먹으라고 하고 자기가 이제 신경 쓰는 거예요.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괜찮지? 내가 오늘 자기 취향을 잘 선택하지 않았어?
네. 아니, 난 이렇게 종류별로 먹는 거 너무 좋아.
그치?
그리고 초밥이 뭔가 진짜 그게 없어서.
응.
와. 어머머머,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김치, 불닭발. 자기 좋아하는 우니 군함이랑 날치알 군함. 우니 군함. 감사합니다. 자기 좋아하는 연어 대뱃살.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다 챙기네 저렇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먹고 넘어가야지. 저기 주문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 저 갈비 둘이랑요, 양념 도미뱃살 둘 일단 부탁드릴게요.
내가 지금 자기야.
어?
먹고 있어?
어, 나 먹고 있어.
먹고 있지?
근데 나는 자기 어떻게 그렇게 선택이 빨라? 장어. 아, 임나라 씨, 장어 먹는다 오늘. <clears throat> 자기야, 나 장어 먹어.
너무 맛있어. 장어 왜 먹는데?
장어 먹는다니까.
왜 먹는데? 쓸데도 없으면서.
9년차, 9년차. 9년차.
이런 걸 좋아하시는구나.
그렇죠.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먹어야 돼.
응.
아.
계속 올라가는
먹으니까 좀.
네, 텐션이 올라가고 있어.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뭘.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오늘 자꾸 먹는 것만 나오네. 너무 맛있게.
아니, 지만 선수 아까 자기 해산물 좋아한다 그랬는데 지금 계속 회로
그러니까.
아, 너무 먹고 싶게.
기분 좋아.
이거 뭐야?
지금 몇 분 됐지?
시간이 없어. 응.
한 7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너무 급하게 체한다.
그래?
자기야, 너무 급하게 먹지 마.
7분? 12접시 먹었어. 7분보다.
12접시 먹었대, 12접시.
이야.
7분 동안.
저도 한, 둘, 셋, 넷, 다. 저도 7접시.
민수도 7개 먹었네. 많이 먹었네. 아니지. <laughs> 12개랑 7개는 많이 차이 나네.
이야, 그렇게 빨리 먹는다고?
근데 그렇게 빨리 안 먹었는데. 라켓 좀 주세요.
자기? 자기 빨리 먹었어.
그래? 몰랐어. 미안해.
마셨어, 마셨어.
마셨어.
어. 오자마자 흥분해가지고.
<laughs> 배가 너무 못 봤어.
응. 이제 우리 자기 이제 공복이 좀 가셨어?
네.
다행이다.
기분 너무 좋아졌어.
응. 오전에 나 무서웠어.
네.
어제는 나 너무 무서웠대.
공복이라서?
응.
근데 왜 아침에 토스트를 그렇게 먹었는데 배고프지? 배고파요, 배고파. 그러니까 배고프면은 시간이 이렇게 안 가. 유독 공복일 때 많이 예민해지는 스타일이라서.
그치, 맞아.
자기가 6분이라고 했는데 지금 한 16분 지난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금만 더 저에게 시간을 주시면은.
공복이라서?
응.
이제 따뜻해졌어.
기분이 좋아졌어.
아, 이제.
다 잘해주세요.
내가 민수가 혼나는 패턴을 잘 봤는데 주로 라라 공복일 때라서.
네. 그래서 애교 부려, 애교 먹고.
착해졌어. 근데 전투적으로 많이 잘 먹는다 아주 그냥.
진짜 맛있게 먹는다.
아, 이건 내 건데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와.
이거 뭐예요?
저게 장어인가?
아우.
장어가 왜 이렇게 커?
진짜 먹음직스럽게 먹는다.
이야, 한 번에 넣는다고 저걸?
이뻐. 오는 것도 이뻐.
이쁘대요.
나도 요즘 좀 야여서.
야였대, 야였대.
야외 어때?
우니.
저건 맛있지. 아. 아.
성게알, 성게알이요.
아, 나 오늘 초밥 먹을래.
얼굴을 가릴 것 같은데 괜찮나?
아, 배불러.
배불러.
어.
많이 먹었어, 원래.
아.
근데 초밥은 뭔가 배가 별로 안 차.
별로 안 찬다고 저렇게 먹고?
제가 체대를 나와서 제가 위가 커요. 예.
체대를 나와서 위가 커요.
아니야, 그때 운동할 때는 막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쪄요.
그쵸, 운동을 하니까.
아시잖아요.
예.
예.
아, 그래서 위가 늘어나 있구나.
저는 그래서 평생 다이어트 해야 되는 게 뭐
맞아요.
위가 늘어나서.
운동선수들은 쉬면은 쪄요.
응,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계속 먹고
아.
운동해야 되고.
먹고 운동하는 게 낫구나.
이렇게 많이 먹고 배가 안 차나면 어떡해.
그러니까 뭔가 초밥은
25접시를 먹었다고?
뭐 젠가하는 것 같아.
와, 그러니까. 많이 먹었다.
완전 가려졌어요. 어. <laughs> 신났어. <laughs> 신났어.
아, 다행이다. 성공해가지고.
어, 재밌다. 맛있다.
초밥이 거의 최애 음식 중에 하나예요?
진짜 좋아해요.
여성분이 다 좋아하시죠.
아니 근데 오늘 좀 힐링했어. 이 초밥 멍.
그치. 너 잘했지?
회전 초밥 멍.
나 그거 되게 고민해서 골랐어요.
너무 좋아. 저희 37접시 먹었어요?
네. 응.
와, 우리 진짜 많이 먹었다.
진짜?
37접시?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가방 내가 들어줄까?
나 꼈는지 한번
응. 안 꼈어.
안 꼈어?
응.
인수 봐봐.
꼈어?
많이 꼈어.
많이 꼈어? 많이 꼈어?
<laughs> 많이 꼈어.
어떡하지? 잠깐.
일로 와봐.
야, 이거 뭐야? 이를 쑤셔준다고?
아, 이쑤시개로 이렇게
아니 왜? 이게 왜?
거울이 없으니까.
나 이거는 야.
해줄 수 있죠, 얼마든지.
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방구도 트고.
자연스럽게.
필 수 있어?
전 바로 터요.
아, 진짜?
네.
사귀면?
네.
어.
안 꼈어?
많이 꼈어. 묵은지가 꼈어.
아, 그래.
아플까 봐 살살 해야 돼. 에바.
내가 할게.
아니 해줄 수 있지.
얼마나 새롭다.
해줄 수 있지.
안 꼈어?
민수 치실해야겠다.
그지?
치실해야겠다.
응. 가자.
치실. 귀여워.
아, 배불러.
너무 신났어요 지금.
배 창피해서.
배불러, 배불러.
배가 너무 창피해. 이거 잠가야겠다. 배 창피해서 잠가야 돼. 배가 너무 창피해.
아, 손 잡아 주세요. 어. 아, 추워, 추워, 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네?
어.
귀여워.
자, 내가 이거 어떻게 풀어?
여기.
아, 그래, 그래, 그래.
우리 같이 찍자.
어딨어? <laughs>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셔서 좋아요.
하나, 둘.
다시 만나셔서 좋대.
아, 헤어졌어요? 잠깐?
아니, 저희가 싸웠을 때 결별설이 네, 있어서.
아, 맞다, 맞다.
결별설이 있었대.
네. <laughs> 다시 만나셔서 좋대.
아, 안 헤어졌었어.
안 헤어졌어.
또 와, 또 와. 이제 따라. 어머, 어머.
아, 안녕하세요. 만난 김에 찍어야지. 어머, 귀여워.
귀여워.
딱 요 나이 때 친구들이 좋아해줘요. 예.
그러네.
네. 아가들.
중고등학생.
네, 맞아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워.
2년 기념으로
찍어줘야겠다.
어머, 2주년 기념이래요.
아, 정말?
어머, 축하드려요.
어, 저기도 커플이구나.
아, 어. 해야겠다, 영상으로. 안녕하세요. 2주년 축하드려요.
와, 저희처럼 8주년, 9주년 오래오래 행복해서 결혼까지 꼭 가시길.
축하드려요.
그저 부럽다.
아, 너.
여기 저만 싱글이잖아요.
그러고 보니
잘못 온 것 같아요.
공교롭게.
잘못 온 것 같아요.
죄송해요.
계속 이거만 주고 있고. 이거 PPL이에요?
아니, 오늘 하필 되게 달달한 장면이 많이 나오네.
오늘 이거 200개 드셔야 보너스 받으세요.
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데이트 되세요.
어, 진짜 근데 인기 좋다.
아유, 부끄러워.
감사합니다. 저, 안녕하세요.
같이 찍을까?
네. Picture, picture? 어. 아유.
어, picture, picture.
이야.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니, 온 김에 다 찍어드려야 돼.
네, 맞아요.
잘 안 나와가지고.
어. 아유.
아유, 또 한번 번화가로 한번 가?
이야.
지금 몇 장 찍으신 거예요? 저기 어머.
진짜 연예인이네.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부끄러워라.
저는 어때요? 사람들 알아보면?
기분 되게 좋죠. 저희는 무명 개그맨이었는데 이렇게 알아봐 주시니까.
2층 사람 좀 많나?
응.
2층, 어.
2층은 좀 없을 것 같아.
여기 카페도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최애 카페래 저희가 또.
네.
여기 되게 착한 가격이다. 다 여기 이렇게 괜찮게 파네.
괜찮네.
원래 막 몇만 원씩 팔아.
그래? 난 몰라.
만 원, 2만 원 이렇게 파는데.
하트 닭이 귀엽네.
응.
맞아, 꽃카페.
예쁘네.
꽃 좋아해요? 꽃 좋아하는데 이제 민수에게 가성비가 가장 말이 안 되는 꽃이어서 옛날에 이걸로 많이 싸웠어요.
<laughs> 네.
꽃 마지막으로 사준 게 언제예요?
최근에 다퉜다가 예.
그 싸워서 화해할 때 <laughs> 사줬어요.
치트키 치트키.
화해할 때 사줬대.
네.
치트키.
오랜만에 받아보니까 어떠세요? 아, 근데 꽃은 진짜 받으면 언제든 기분이 좋더라고요.
응.
그냥 꽂아놓으면 계속 기억나고.
맞아. 라라는 이런 쨍한 색깔보다 이런 파스텔 톤 핑크 좋아해요.
맞아.
예쁘지.
그치?
맞아.
요런 느낌.
연보라.
연보라 느낌 좋아.
요런 거 좋아하죠.
맞아.
내가 지금 여기서 제일 이쁘다고 생각한 거, 여기서.
요 라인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한 거?
응.
라라는 이런 거 좋아해요. 연보라. 연보라 색깔 딱 좋아하거든요. 이거. 연보라, 연보라.
그래서 저는 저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살 줄 알았는데 안 사더라고요.
저는 안 사왔어.
<laughs> 아직은 좀 특별한 날에만 사주고 싶어하는 그게 있어요. 근데 여자들은 또 웃긴 게 약간 평상시에 사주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면 특별한 날이 되잖아.
네, 저는 평상시 항상.
맞아.
그치.
아, 멋진 말인데?
꽃을 받으면 특별한 날이지, 그날이.
어.
꽃을 받으면 그날이 특별한 날이라고?
음.
맞아요.
오, 멋진 말이다.
오늘 꽃 하나 사가세요.
음.
아예 저 초밥 먹고 갈 거예요.
아, 자기 뭐 먹을래?
이게 시그니처라서 그냥 이거 두 개씩 먹을까 그냥?
예. 이거 두 개? 코튼 캔디 라떼 두 개.
커피 한 잔이 와 요즘 물가가 올라서 8,000원이더라고요.
와.
안녕하세요. 저희 코튼 캔디 라떼 두 잔 주시겠어요?
네, 코튼 캔디 라떼 두 잔 많이.
네.
감사합니다.
제가 커피를 좋아하는데 맨날 제 습관이 커피 마셨다 거짓말하는 거였어요. 왜냐면 애들이 커피 마시러 가자 그러면 커피 한 번 마시면 4,000원이잖아요. 그럼 제가 거의 4,000원이 없으니까 맨날 나 마셨어 이렇게 거짓말 쳤거든요. 그 저는 약간 커피에 한이 있어요.
라라가 예를 들면 카페 커피를 마시고 싶다고 하면은
저 혼자 안에 들어가서 마시고 민수 밖에서 막 예쁜 척하고 막 창문 밖에서 그 캔커피 들고 저랑 짠해주고 이러거든요.
음.
진짜 그랬어요 옛날에.
그래서 지금.
아, 나중에 내가 어느 정도 돈 벌면은 이거는 진짜 안 아껴야겠다. 그거 중에 하나가 커피예요. 감사합니다.
아, 커피에는 안 따지는구나.
그래, 그런 게 하나씩들 있어.
네, 한이 약간. 근데 아직 꽃까지는 못 왔어요. <laughs> 또
어, 뭐야?
뭐야?
저게 무슨 커피야?
저게 솜사탕 라떼라고.
솜사탕 라떼?
네. 저희 또 인플루언서니까 저런 사진 한번 이쁘게 찍으려고 또.
어머, 진짜 예쁘다.
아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한번 같이 나오자. 숨어 있다가 위로.
옛날에 솜사탕 키스 있었잖아. 와, 이거 그림 같다.
와, 부럽다. 아, 부르면 안 되는데. 아.
지금 저기 계란 까드시면서 너무 부러워하시는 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사랑해.
나 막 쑥스러워서 사랑해 하면 저는 사랑해를 잘 못하겠어.
그러면 안 돼요.
네.
남자 듣고 싶어요.
진짜.
미안해.
아니, 해야 되는 게 이거 릴스 그거 뭐지?
그 포토그래퍼
아, 회의하는 거야 저기서?
사진을 딸지 어떻게 할지 정하자.
아.
데이트와 일이 섞여 있네.
맞아요.
일이 데이트고 데이트가 일이네.
맞아. 우리 진짜 오늘은 이 얘기 하지 말자 이래놓고 5분도 안 해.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어. 그건.
포토그래퍼 밈 그거 먼저 하나 찍고.
그래? 어.
어떤 컨텐츠를 할지 그런 걸 하는 건가 보다.
맞아요. 배불러서 좀 나가서 좀 이제 이거 좀 먹고 나가서 그 챌린지만 찍자.
네. 오케이, 좋아요.
요즘 유행하는 밈이 패션 매거진 사진 찍는다고 하고 이렇게 엽기 사진 찍는 게 유행이어가지고 그거 하나 찍고.